그때 자주맘이라고 알아? 이러면서 자주맘 자주 뭘 하나? 그래서 <laughs> 와인을 한 잔 하자마자 저기 반포에 집을 사라. 지금이 제일 싸다. 지금 사라. 그래서 얼마인데요? 지금 와, 40억이라는 얘기를 처음 만난 사람한테
저도 그때 유미카츠라는 브랜드를 처음 들어봤는데 매장 수가 100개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때 충격 받으셨나 봐요?
너 엄청 충격받았습니다. 그때.
자주맘 채널, 자주살롱의 채널에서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 질문인데 지금의 이제 대표님을 만든 인생 세 가지 선택.
<laughs> 네. 오, 일단 세 가지 중에 가장 첫 번째이자 전부인 건 전역 후 첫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디테일. <laughs> 오, 되게 로맨스가 있네요.
네. 그쵸.
오, 네.
지고지순하죠.
와이프 유미님을 만나게 된 선택이었네요.
네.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군대를 어쨌든 가야 되잖아요.
네. 아, 군대 가야죠.
가야 되는데 그냥 일반 병으로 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 특별한 걸 하고 싶은 거예요. 전형 보니까 카투사라는 게 있더라고요. 오, 카투사? 특전사? 사? 좀 괜찮아 보이는데?
사자.
그랬더니 자격 조건이 토익 700점을 맞아야 하는데요.
<laughs>
토익 시험 봤는데 500점 나오는 거예요.
오.
그래서 다음에 700 나오겠지 봤는데 510점 나오는 거예요.
공부해야 나오지.
네. 공부했죠. 종로에 있는 YBM 500, 510, 515, 530.
<laughs> 아, 그래.
이제 마지막에 시험을 보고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토익 점수를 확인했더니 710점으로 확 뛴 거예요, 갑자기. 그럼 지원 자격이 되잖아요. 지원하고 아무 생각 없이 학교 다니고 있었어요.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갔잖아요. 미군 부대 갔다 왔으니까 어쨌든 영어가 좀 늘었을 거 아니에요. 전역하고 이제 처음에 보습학원에 영어 강사로 취직을 해요.
아, 그래서 보습학원의 영어 강사.
네. 근데 갔는데 이제 운명적으로 옆에 앉은 선생님이 과학 선생님이에요. 과학. 혹시 소개팅 하실래요? 이러는 거예요. 저 전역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머리도 아직
대학생이니까.
근데 아직 복학 안 했고 9월이었거든요. 좋죠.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만난 게 유미입니다.
대학교 때 만났는데 결혼하셨네요, 그러면?
카투사 선택이 왜 중요하냐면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옆에 선생님이 소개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했는데 유미카츠가 태어난 그 약간 씨앗, 우주의 씨앗 같은 거예요.
그러네.
네, 우주에서 떨어진 씨앗 같은 거예요.
<laughs> 그러네.
그래서 첫 번째 선택은 저는
와이프 유미님을 만나게 된 선택이었네요.
네, 두 번째 잘한 선택, 중요한 선택은 제가 2019년에 이런 어떤 상황들을 좀 보고 유미카츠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결국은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또 키웠다는 거.
그쵸. 처음에는 뭐 프랜차이즈 하실 생각은 없었고 다양한 프랜차이즈 점주로 계셨는데 아, 내가 임금이 올라가니까 나만의 뭐 작은 매장을 해보겠다 하면서 유미카츠 브랜드를 만드셨는데 이게 이렇게 세계적으로 뻗어나는 브랜드가.
네. 네. 맞아요. 진짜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작은 씨앗으로 시작한 거잖아요.
그쵸, 그쵸.
안산 부모님 말로 거지 같은 <laughs> 자리에서 했지만 시작은 미약하지만 지금 창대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쵸. <laughs> 등짝 맞는, 부모님의 등짝 스매싱. 오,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으니까.
네. 마지막 선택은 어쨌든 자주맘님 만나서 그 시점에 어쨌든 저의 자본을 자산소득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그쵸, 그쵸.
네, 자산으로 바꿔놓은 거. 하나는 뭐 사옥 건물일 수 있고, 두 번째는 아파트를 갈아타서 네, 서울로 온 것.
네, 맞아요. 작년에 정말 큰 결심하신 거죠.
엄청난 이벤트였다고 할 수 있죠, 작년에.
그쵸.
네.
부모님이랑 다 이제 같이 편안하게 어떻게 보면 뱀의 머리로 <laughs> 오랜 시간 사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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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이제 용의 꼬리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한 꼬리뼈?
아, 꼬리뼈는 아니죠.
그러면 한 5번 척추?
네. 네.
<laughs> 네, 그 정도.
<laughs> 저하고 만난 지 지금 한 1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쵸?
1년 2개월?
네, 1년 2개월.
네. 네.
1년 2개월밖에 안 됐는데 거의 뭐 한 10년 지기처럼 이렇게 과거 이야기도 다 듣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가깝게 됐는데, 저하고 처음 만난 게 그 청계타운 양지삼 대표님 댁이었죠.
맞아요. 초대를 받았는데 그때 자주맘이라고 알아? 이러면서 자주맘 자주 뭘 하나? 그래서 <laughs> 자주 뭘 하시는 분인 줄 알고 만났는데 와인을 한 잔 하자마자 갑자기 반포에 집을 사라.
아니, 자기소개가 끝나고 나서 그랬죠.
갑자기 반포의 집을. 그래서 반포의 집을 사라. 정권이 바뀌면 더 오른다. 지금이 제일 싸다. 지금 사라. 그래서 얼마인데요? 지금 40억이었죠? 네.
네, 그 당시 40억이었죠.
와, 그 40억이라는 얘기를 처음 만난 사람한테 40억짜리 아파트를 사라고 하는데.
아니, 왜냐하면 아무한테나 그렇게 막 반포 아파트 사라고 하지 않고, 이제 들어보니까 저도 그때 유미카츠라는 브랜드를 처음 들어봤는데 매장 수가 100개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미카츠만 갖고 계신 게 아니라 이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다른 매장도 또 지사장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제 소득이 굉장히 좋은데 의왕에 살고 계시더라고요.
맞아.
왜냐면 <laughs> 네, 의왕에 살고 계셔가지고 제가, 아, 대표님 정도의 그런 소득이면은 충분히 반포 아파트 살 수 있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설득을 했죠.
의왕이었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는 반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아니었고 대출 규제가 없을 때였기 때문에 갭투도 가능했어요. 실거주 의무가 없어서. 그래서 제가 대표님 의왕집 빨리 파시고 빨리 반포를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네, 그때 충격 받으셨나 봐요.
너 엄청 충격받았습니다. 그때 <laughs> 충격받았고, 그때 만약에 우리가 그날 이후로 개인적으로 빠르게 한 두 번 정도 더 만났으면 아마 샀을 수 있죠.
바로 샀죠. 맞아.
왜냐면은 살 수 없는 상황은 아니었는데 우리가 만약에 빠르게 더 만남이 있었으면 이미 갔을 수도 있죠.
맞아.
네.
그래도 이제 반포는 아니지만 그래도 갈아타긴 하셨잖아요.
네. 갈아타기를 했죠.
네, 저를 만난 게 되게 충격적인 사건 중에 하나였다고.
엄청 충격적이고,
왜냐면 제가 만나자마자 반포 아파트 이야기해서 충격적이었던 건가요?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그때만 해도 우리 양 대표님, 지삼이 형이 되게 사업하는 사람이 아닌데 잘 갈아타고 투자 잘해서 반포 아파트까지 입성하는 사람이야.
<laughs> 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 감이 없었어요.
네네네.
어차피 전 반포 아파트 살 생각도 없고 올 생각도 없고.
관심 없으니까. 근데 이제 돈은 어떻게 보면 제 본업이 사업한 대표님들 만나는 일인데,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일이 돈은 투자로 버는 거다.
맞아.
<laughs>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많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대표님도 어떻게 보면 저를 만나고 아, 돈은 투자로 버는 거구나를 좀 깨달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네.
네.
그리고 그때 자주맘님 처음 뵀을 때 저는 사실 그때 이미 건물에 대한 계약금을 낸 상태였고, 그때 만약에 전이었으면 깊게 얘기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만약에 법인에 대한 이 자금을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 뭐 이런 부분도 조금 더 깊숙이 얘기할 수 있었을 수도 있어요.
맞아. 저랑은 또 다른 인연도 있잖아요. 저희 릴스 챌린지 제가 이제 하고 있는데 릴스 챌린지를 들어오셔가지고 매번 기수마다 매일 릴스를 올리면 참가비를 돌려줘요. 챌린지기 때문에. 근데 매번 기수에 들어오셔서 개근상 타시고 또 최근에는 10기, 저희가 10기까지 했는데 10기에는 떡상이라고 해가지고 조회수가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저희가 시상을 하거든요. 참가비 2배, 개근상도 타시고 떡상도 타시고. 바쁘신데 이렇게 매번 릴스 기술 들어오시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제가 릴스 처음 들어간 게 한 4월쯤일 거예요.
맞아, 작년 4월.
4월쯤 들어갔는데 그때는 그냥 내 계정을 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좀 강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해서 한 너무 힘든 거예요, 하는 게.
맞아요, 맞아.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매일매일 한다는 게.
맞아요. 매일 올리는 거 어려워요.
그리고 뭘 해야 될지도 일단 몰라요. 그래서 뭐라도 올려야 되니까 뭐라도 해요.
그치, 뭘 올려야 될지 모르지.
조회수가 뭐 500도 있고 1000도 있고 2000도 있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보다 안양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팔로우하고 좀 보고 이게 매출이랑 연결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처음이니까.
저희 원래 매출 3000대, 4000대였는데
처음에 릴스 시작할 때.
하기 전에 하고 두 달 안에 매출이 4천에서 5천, 6천, 7천, 8천까지 가니까 이게 정말 릴스 때문인 건가 하다가도 이번에 8천 찍을 때 조회수 100만도 터진 거 있잖아요.
아, 하기 전에. 맞아요. 100만 터졌으니까 저는 그게 반드시 연관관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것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게 사실 음식하고 전혀 관계없지만 100만을 터졌으니까 얘네 뭔데?
브랜드가 노출됐잖아요.
막 이렇게 보다 보면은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
맞아요. 동네에 있나?
네.
찾아보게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연관이 있다 생각하고, 네, 지금 모든 자영업자들은 네, 꼭 릴스가 아니더라도 SNS는 무조건 해야 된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맞아요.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신봉자입니다. 신봉자.
네. 저도 인스타그램, 블로그, 지금 유튜브 올해도 시작했지만 저는 SNS 하지 않으면 절대 살아남지 못하는 세상이 왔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알고리즘이 띄워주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팔아야 된다. 내가 서비스나 이런 음식을 팔아야 된다 그러면 SNS 꼭 시작하세요. 대표님 많은 매장을 지금 하고 계시는 대표님으로서 요식업 거의 17년 하셨나요?
네. 이제 19년입니다.
19년 차 요식업 대표님으로서 2026년 그 요식업 트렌드를 몇 가지 공유해 주신다면?
네.
트렌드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동향이 양극화가 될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서 진짜 투자를 많이 해서 큰 한 60평 이상 되는, 50평, 60평 이상 되는 어떤 식당을 크게 차린다. 돈을 많이 들여서 돈을 많이 번다. 이런 개념과 돈을 적게 들여서 인건비 플러스 알파의 생계형으로 창업한다. 이 두 개로 나눠질 것 같고, 그 중간이 약간 애매해질 수도 있다는 게 인건비나 이런 뭐 비용 같은 게 너무 올라서 약간 애매한 스코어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요식업도 이제 완전 양극화 된다는 건가요?
양극화 될 것 같아요. 그런 소자본 창업에 있어서는 저희 또 유미타코가 또 예, 유미타코처럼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데 소자본을 넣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일하기 쉽고 사람이 좀 잘 구해지고.
아, 유미타코가 트렌드가 된다. 네, 소자본으로 인건비 많이 안 들고 할 수 있는 이제 유미타코 같은 브랜드가 앞으로 이제 트렌드가 될 것이다.
네. 네. 아까 1화에서 이제 양 대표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청계하타운은 양극화의 위, 유미타코는 양극화의 아래. 이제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여러분. 네.
아, 네, 청계천.
청계하타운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럼 유미타코로 오세요. 아, 되게 심플하지 않아요? 네, 그럼요.
그러네요.
네.
아, 그렇게 보니까, 네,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잘 만들어진 프랜차이즈를 할 것이냐, 아니면 이제 소자본으로 실패하기 어려운 이런 작은 유미타코 매장을 할 것이냐, 이런, 네, 크게 이제 트렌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보면 되겠네요.
둘 중 하나 고르시면 돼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2년이 된 지는 짧지만 그래도 제가 유튜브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제일 처음으로 도움 주시겠다고 이제 연락 주시고 가장 많이 애써주시고 신경 써주셔서 저도 대표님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죠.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그 유퀴즈의 그 조세호 같은 역할이나 아니 뭐 그러면 약간 이게 네.
아, 조세 빠졌는데 지금. <laughs> 네.
라디오스타의 그 여기 유세윤 뭐 이런 역할이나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좀 쳐주는 역할 있잖아요.
네.
쳐주는 역할.
네네네.
네, 쳐주는 역할 분명히 자주살롱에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그러면 이 자주살롱이 정말 구독자 10,000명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 <laughs> 아니, 그때까지 저는 나와주시면 너무 좋은데 시간이 되세요?
네. 10,000명 전까지는 시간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지분은 없지만, 네. 그래도 제가, 아, 알겠습니다.
아유, 지분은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럼 제가 또 대표님 시간 되실 때 또 게스트가 아니라 네, <laughs> 패널로 또 모셔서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네.
구독자분들이 인생의 선택을 해야 될 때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주살롱의 구독과 좋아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